7월 17일 목요일 요한계시록 11장 14절로 19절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입니다. 일곱째 마지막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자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옵니다. 주께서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셔서 세세토록 왕노릇하실 것이라는 음성이 들려옵니다. 앞서 두 증인의 사역을 통해서 세상에서 돌아와야 할 자들이 돌아오게 되면 이제 더 이상 지체하지 않으시고 세상의 일곱 번째 재앙을 쏟아 부으시겠다라는 것이죠. 세상 나라는 이제 주님의 것으로 주와 그리스도의 온전한 나라로 새롭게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주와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통치하실 것이라고도 하시는 것이죠. 요한은 장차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로 세워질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보고 있는 것이죠. 14절로 17절을 읽겠습니다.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다섯째 나팔이 첫째 화였고 둘째 화는 바로 앞에 있었던 여섯 번째 나팔입니다. 그리고 이제 셋째 화는 일곱째 나팔이 되는 것이죠. 일곱째 나팔은 앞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감추어진 비밀에 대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들려옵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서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라는 소리가 들려오는 것이죠. 이제는 더 이상 이 세상에 대한 주권이 사단이나 세상의 군왕들에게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공중권세 잡은 사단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께서 왕이 돼서 통치하시는 나라가 되었다라는 것이 선포되어지는 것이죠. 이 세상의 주권이 사단에게서 하나님과 그리스도에게 완전히 옮겨진 것입니다. 왕노릇 하신다라는 것은 이 나라의 주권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에게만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께서 가르쳐 주셨고 교회가 예로부터 기도해 왔던 주기도문, 곧 나라가 임하옵시며의 기도가 이제 실현된 것입니다. 이런 음성이 들려오자 하나님 앞 자기 보좌에 있던 24장로들이 보좌에서 내려와 엎드려서 얼굴을 땅에 대고 경배하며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이 24장로는 모든 교회와 성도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들이 드리는 경배와 찬양은 무엇입니까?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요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하시도다, 이렇게 찬양하는 것이죠. 주님을 향해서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계시록의 다른 곳에서는 대부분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리라는 수식어가 주님 앞에 반복되어 붙어 있죠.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세 시제를 동원해서 주님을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과거와 현재만 있을 뿐 미래 시제가 없습니다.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리라고 하지 않고 옛적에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이렇게 기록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미래 시제가 빠진 채 기록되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 미래에 예언된 사건이 지금 성취되어서 최종적인 심판주로 주님이 임하시고 그 나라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예수께서 오셔서 심판하실 사건이 단순히 미래의 사건이 아니라 오셔서 이루어진 사건이다라는 것이죠. 요한 사도께서는 지금 바로 그 주의 다시 오심이 성취된 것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주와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나라는 이미 이루어진 사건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주와 그리스도께서만 다스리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곧 그의 나라에서 사는 일은 우리에게 반드시 이루어질, 아니 이미 이루어진 것과 같은 사건으로 인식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여기서 하루하루 삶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때로는 자신을 바라볼 때 한없이 초라할 뿐 아니라 오히려 이용만 당하고 무시당하며 심지어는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려고 하면 할수록 오히려 억울함과 피해의식만이 점점 커진다라고 느끼고 있을 때조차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절망과 고통이 늘어가는 것 같아도 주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셔서 주의 나라를 세우실 것이다 라는 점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주께서 오셔서 그 공의로 심판하시고 우리의 모든 원한과 억울함도 다 풀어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반드시 미래의 어느 한 시점에서 우리는 주께서 왕노릇하시는 나라에, 그 완벽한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에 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 언약이 오늘 내가 이 땅을 인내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것이죠. 그 언약을 믿을 때만 우리는 인내하며 오늘을 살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18절을 읽겠습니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방들이 분노하죠. 주께서 오셔서 그들에게 진노가 쏟아질 때 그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그 이방들은 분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 그리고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상이 베풀어집니다. 주의 종, 선지자들은 성실하게 예언의 말씀을 증거해내며 삶을 살아낸 자들입니다. 성도들은 많은 무리 중에서 거룩히 구별되어 공동체를 이룬 자들이라는 것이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는 주의 이름에 나타난 주의 인격과 사명을 신뢰하며 두려움과 동시에 사랑함으로 주께 반응하는 자의 삶을 살아낸 자들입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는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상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시죠. 여기서 작은 자는 사회적 지위가 낮아서 노예나 어떤 가난한 자들을 일컫는 것입니다. 큰 자는 신분이 높았던 고위 관료들이나 장교들 또는 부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런 사회적 구분에 전혀 상관없이 오직 주의 이름을 진실하게 경외하는 모든 자들은 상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사회적 신분의 구분, 차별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모든 자에게 이 상이 동일하게 주어질 것이다 라고 하시는 것이죠. 여기서 받은 상도 역시 그들의 공로로 그들의 수고의 대가로 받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오직 어린 양께서 그 피로 값을 치르고 그들을 사주셨기 때문에 그 상을 받는 것이죠. 다만 거저받은 은혜로 인해서 어린 양 대신 주의 이름을 진실하게 경외함으로 받는 것일 뿐입니다.
반대로 땅을 망하게 한 자들, 곧 땅을 더럽힌 자들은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망하게 했다라는 것은 더럽혔다라는 그 원어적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거룩한 우리의 삶의 공간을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함으로 아름답게 가꾸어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19절을 읽겠습니다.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성전은 지상의 성전이 아닌 하늘의 성전이죠. 하늘이 열리면서 보이는 그 언약궤. 그것은 구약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시는 약속의 상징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그러나 사실 그 언약궤는 이제 파괴되었고 없어졌습니다. 요한의 때 그것은 이미 없어졌습니다. 여기서 언약궤는 이 땅 위의 언약궤만을 말하는 것이 절대 아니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성취되어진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새로운 언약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옛 언약 아래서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에 들어가지만 이제는 어린 양의 피 흘리시는 사역으로 인해서 그 피를 의지할 때 수시로 하나님의 임재 앞에 담대히 나가며 자유롭게 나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 언약이 성취되어져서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지키시는 현장을 요한 사도께서 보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담대히 언제나 예수 피를 의지해서 나갈 수 있는 자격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죠. 그 신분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번개와 음성과 우레와 지진과 우박과 같은 현상이 동반되고 있죠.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시에 나타나는 권능과 엄위하심을 묘사하는 어떤 단골적인 표현이죠. 이제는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과 함께 하셔서 그 임재를 영원히 계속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11장 후반부를 통해서 마지막 나팔 소리 아래 드러나는 하나님의 완전한 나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세상의 권세나 어둠의 통치가 아닙니다. 오직 우리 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서 세세토록 주께서 영원히 왕 되신 삶을 우리는 여기서도 누리고 영원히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 땅에서의 억울함과 외면, 그 고통의 현실을 지금 우리는 지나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에도 오직 우리는 주님의 통치 아래서 우리는 이미 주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믿는 자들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 때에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히 속한 자들임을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오직 주의 이름만을 경외함으로 주님만을 섬기며 주의 언약 붙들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담대히 나가는 하루하루를 살아내야 되겠습니다. 주님의 언약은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실 뿐 아니라 반드시 상으로 보응하셔서 그 나라에 살게 하실 것을 믿어야겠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기쁨으로 오늘 하루의 삶을 감당해내시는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 나라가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영원히 다스려질 것을 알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또한 그날을 사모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세상 속에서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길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언약은 지금도 살아있고 그 언약으로 오늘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마지막 나팔이 울리는 날 얼굴을 들어 기쁨으로 주를 배울 수 있도록 끝까지 우리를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직 성령님의 동행하심 속에서 주의 언약 안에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